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몇 km 더하기 몇 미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길이의 합에 대해서 문제를 풀 때 문제에서 몇 km 몇 미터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고요. 몇 미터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문제에서 물어본 대로 답을 적어주셔야 돼요. 학생들 중에서 문제에서는 몇 km 몇 미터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답을 쓸 때는 몇 미터로 쓰는 친구들도 있고, 반대로 몇 미터인가로 물어봤는데 몇 km 몇 미터라고 쓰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러분 문제를 다 마지막에 있는 거 잘 확인하셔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대로 문제를 구해주세요. 길이 합을 구할 때는 우선 1km는 1000m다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우리 단위를 볼 때 여기 K가 들어가는 단위가 있어요. 요 K가 들어간 건 이 뒤에 있는 단위의 1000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미터의 1000배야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1km는 1000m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나중에 무게를 배울 때에도 1kg이라는 걸 배워요. 마찬가지로 얘도 K가 있잖아요. 이렇게 단위에 K가 있는 경우는 뒤에 있는 거에 1000배야, 그람의 1000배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우선 몇 킬로미터 몇 미터로 나타내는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선 미터로 주어져 있는 값을 몇 킬로미터 몇 미터로 바꾸셔야 돼요. 1km가 1000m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2000m잖아요. 그래서 얘를 킬로미터로 바꾸시면 돼요. 혹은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뒤에서 하나, 둘, 셋 수를 센 다음에 점선으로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수가 킬로미터가 되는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수가 미터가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3km 420m 더하기 2783m, 이걸 바꾸면 2km 783m잖아요. 그러면 킬로미터는 킬로미터끼리 더하시고 미터는 미터끼리 더하시면 돼요. 여기 3km 420m, 그리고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면 2km 783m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부터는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와 똑같습니다. 같은 자리끼리 이렇게 더하시고요. 그리고 10의 자리에 생기면 위에 올리시면 돼요. 0 더하기 3은 3, 2 더하기 8은 10인데 10의 자리에 생겼으니까 1 올리고 0 내릴게요. 1 더하기 올려준 거 가끔 까먹는 친구들 있어요. 이거 꼭 잘 더해주셔야 됩니다. 1 더하기 4는 5, 5 더하기 7은 12. 또 생겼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100의 자리에서 생긴 거는 이제 킬로미터로 옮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1 올리시고요. 밑에다가 2 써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는 올라간 것도 잘 계산해 줘야 된다고 했죠. 1 더하기 3은 4, 4 더하기 2는 6입니다. 6km가 되는 것이고요. 정답은 6km 203m. 단위까지 꼭 써주세요. 가끔 단위 빠뜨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단위 꼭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번에 미터로 구하라고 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몇 킬로미터 몇 미터를 그냥 미터로 바꾸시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1km는 100m라고, 1000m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2km니까 얘는 2000이 되는 겁니다. 2000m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학생들이 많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센티미터하고 밀리미터 배웠을 때 몇 센티미터 몇 밀리미터를 구하려면 이 센티미터 생략하고 숫자만 붙여서 썼잖아요. 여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은 74m면은 여기에 100의 자리가 없어요. 지금 100의 자리가 0이거든요. 이렇게 미터를 표시할 때 맨 왼쪽에 0은 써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 킬로미터를 지우고 그냥 숫자를 붙였으면 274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꿀 때에는 반드시 킬로미터를 몇 천 미터로 바꾼 다음에 더하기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2km 74m라고 하는 것은 2000m 더하기 74m가 되는 것이니까 2074m가 되는 것입니다. 요거 100의 자리가 0인 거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898m를 더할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처럼 각 자리를 더하시면 돼요. 4 더하기 8은 10인데 10의 자리 생겼으니까 1 올리고 2 밑에 쓰는 거죠. 1 더하기 7은 8이고요. 8에다가 9 더하면 17이에요. 그래서 17 써주시고요. 1 더하기 0은 1이고 1에서 8 더하면 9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1000의 자리는 더 이상 더할 게 없으니까 그냥 내리시면 됩니다. 정답은 2972m가 정답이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